광주에프씨의 라인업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삼 삼 포메이션이고요. 윤평국 골키퍼, 백포라인 이으뜸, 아슈마토프, 홍준호, 박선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원에는 세 명의 선수, 박정수, 최준혁, 임민혁 선수고요. 최전방에 펠리페, 왼쪽에는 두현성, 오른쪽엔 이희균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비와 이제 중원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이한도와 여봉훈 선수가 출전할 수 없게 된 광주에프씨입니다. 이에 맞서는 대전 시티즌 삼 사 삼 포메이션이고요. 박주원 골키퍼, 이정문, 이지솔, 이인규의 쓰리백 라인, 중원에는 네 명의 선수 위치합니다. 박민규, 김태현, 박수창, 황재훈, 최전방의 키추, 왼쪽에는 김승섭, 오른쪽엔 박인혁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최소 득점에서 대전 시티즌이 리그 일 위고요. 최다 실점은 또 이 위고요. 일단 공수에서 역시 올 시즌 만족할 만한 경기 내용은 아닌데요. 그것을 이제 오늘 경기로서 떨쳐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경기 지금 막 출발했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십구 이십오 라운드 광주에프씨와 대전 시티즌의 맞대결, 화면 왼쪽 하얀색 상의의 대전 시티즌, 화면 오른쪽 노란색 유니폼의 홈팀 광주에프씨입니다. 수비 맞고 처진 볼 앞쪽으로 연결해줄 때 멀리 앞으로 걷어냈습니다. 경합이 붙습니다.
아, 됐어요.
펠리페 이어받았습니다. 펠리페 툭 쳐놓고 왼쪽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자, 측면 쪽에서 그대로 올라갈 때 수비에 걸렸습니다.
올라가죠?
좋은 수비를 보여주는 이정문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임민혁이 크로스하기 전에 또 기가 막히게 또 태클을 통해서 또 잘 막아냈죠.
예, 뒤쪽으로 내립니다. 아슐마토프 먼 거리에 직접 슈팅! 골키퍼 가까스로 처리를 했습니다. 펠리페 줄곳 찾고 있습니다. 자, 옆으로 넓은 공간 쪽으로 한번 활용해봅니다. 재빨리 골키퍼 나와 있는 걸 보고 한번 처리를 해봤던 이으뜸이었는데요.
논스톱으로 또 본인의 킥력을 또 자신감을 또 믿고 있네요.
예, 대각 지점에서의 프리킥 기회입니다. 대전 시티즌 올라왔습니다. 자, 헤더 떴습니다. 약간 떠오르긴 했습니다만 정확하게 머리에 맞추는 데는 지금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이정문이 또 높은 타점에서 또 헤딩까지 가져왔는데
왼쪽 지역에서의 프리킥 한 번에 길게 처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으뜸이 길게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이게 가죠?
자, 수비 맞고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볼 살았어요.
예, 여전히 박스 안쪽 뒤로 짧게 내주고 다시 안쪽으로 진입해서 꺾어줍니다. 자, 머리로 펠리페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가까운 거리가 아니었는데 아주 강한 헤딩을 보여줬어요.
네. 예, 이으뜸 올라오면서 펠리페를 바라봤습니다. 자, 펠리페 파고 들어가는 과정 잘 흘려줬습니다.
또 올라갔어요.
이으뜸 꺾어줍니다. 자, 중앙 쪽 흘렀습니다. 자, 슈팅까지 슛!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이지솔 선수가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머리로 떨어뜨려주고 다시 앞쪽으로 살짝 띄워주는데요. 이번에도 머리로 볼 차단. 잘 떨궈줬습니다.
지금 좋아요.
예, 박수창, 박수창 왼발로 갑니다. 살짝 떠올랐습니다.
지금처럼 대전은 좀 세컨볼 싸움에서 볼을 소유하면서 아 공격적인 역할 또 마무리 슈팅까지 아 지금 좋았어요.
예,
K리그에서 또 젊은 감독 안에 또 속하고 있죠.
그렇죠. 예, 볼 잘 뽑아냈습니다. 박스 모서리 부근 진입했습니다. 뒤로 짧게 조금 먼 거리 오른발로 때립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박인혁 선수도 이러한 적극성이 있는 선수예요.
특히나 광주 원정에선 나쁘지 않았고요.
잘 들어왔어요.
뒷공간 쪽 한 번에 노려봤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기추! 아, 여기서 슈팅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공격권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슛! 떠올랐습니다.
키쭈가 자신 있게 또 골키퍼까지 제끼려고 했었던 그런 모습들이 좋았는데 아 그래도 미리 한 템포 빠른 슈팅을 가져왔으면 어땠을까 많이 아쉬움이 남네요.
네. 아, 왼발로 지금 한 번 더 쳤던 것이 좋은 기회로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양팀, 양팀 통틀어서 가장 좋은 그런 찬스가 나왔었죠.
예. 또 광주 상대로도 키추 선수가 두 골을 넣고 있고 나름 광주 상대로 강한 모습이었는데요.
좋아요.
중앙 쪽 파고 들어갑니다. 먼 거리! 슈팅까지 가져갔던 두현석. 낮게 깔리면서 옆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볼 뺏기면서 침착하게 박수창 선수가 돌아서 뒤쪽으로 중앙으로 정확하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예. 자, 레이더를 돌리면서 줄 곳을 찾고 있는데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있습니다. 한번 세워놓고 자, 김태현이 왼쪽 밀어줬어요.
좀 비었어요.
박스 안쪽 다시 찔러주고 올라왔습니다. 수미마크 굴절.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뒤에 보면 또 키쭈와 박인혁에게 골 찬스를 날 수 있는 그런 찬스였는데 조금 아쉽네요.
예, 한 번 정도의 공격 기회가 더 남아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라가요.
올라왔습니다. 이으뜸 쪽. 자, 이으뜸이 올려줬는데 수비볼 차단. 전반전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십구 이십오 라운드 광주에프씨와 대전시티즌의 전반전 맞대결 영 대 영으로 끝이 났습니다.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두 팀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에 노란색 유니폼 홈팀 광주에프씨가 위치하겠고요. 화면 오른쪽 하얀색 상의의 원정팀 대전시티즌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엄원상 선수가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희균 선수가 빠지는군요. 엄원상 선수는 이번 시즌 리그에서 열 경기 출전을 했습니다. 열 경기 출전을 하는 동안에 공격 포인트는 아직 없습니다. 최준혁 전방으로 깊숙하게 경합 붙여줍니다. 엄원상, 자, 엄원상 쫓아가면서 볼 잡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엄원상을 통해서 공격에 침투 패스가 들어갔는데 아 박민규도 스피드면에 뒤지지 않아요.
예, 옆으로 내주고, 예, 자, 측면 쪽 박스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올라, 올라가야 돼요.
다시 한번 꺾어놓고 조금 오래 볼을 잡고 있던 두현석 선수였고요. 이제야 올라왔습니다. 확실하게 지금 걷어내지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펠리페가 넘어지긴 했었습니다만 반칙은 지적되지 않았습니다. 자, 두현석, 이인규의 수비 벗겨냈습니다. 자, 안쪽 파고들면서 낮게 깔아 뒤쪽 흘렀어요. 펠리페. 자, 슛! 벗어났습니다.
펠리페가 욕심내지 않고 또 깔끔하게 또 패스를 해주면서 또 슈팅을 가져왔었는데 아 반대쪽 골문을 보고 인사이드로 잘 밀어찼지만 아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예. 자, 많은 박수를 보내고 있는 광주의 홈팬들인데요. 슈팅 숫자는 오 대 오인데 유효 슈팅에서는 이 대 영으로 광주가 두 개 더 많고요. 아직까지 유효 슈팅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대전입니다. 엄원상 파고 들어갑니다. 올라왔습니다만 킥이 조금 부정확했습니다.
지금 킥하는 상황에 있어서 볼이 좀 굴절되면서 볼이 좀 높게 떴죠?
예, 안토니오 선수가 지금 투입이 되는군요.
박인혁을 빼주고 있습니다.
예,
광주도 미드필드 플레이 자체가 지금 원활하게 매끄럽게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최전방 공격수까지 가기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예. 돌파가 됐습니다. 키추. 어, 벗겼습니다. 키추. 그리고 낮게 깔아 중앙 쪽으로. 아, 잘 벗겨내긴 했습니다만 패스, 마지막 패스가 또 아쉬웠어요. 김준영. 자, 끌고 나오면 다시 뒤쪽입니다. 살짝 띄워줬어요. 펠리페 가슴으로 세워놓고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들어갔어요.
앞쪽에는 이정문 올라왔습니다. 반대편으로 길게 빠집니다.
지금도 마지막에 펠리페가 크로스하는 장면에 있어서 마지막 짚는 발이 좀 더 멀면서 크로스가 좀 더 길었죠?
예.
이지솔이 다이렉트 슈팅으로 갈 것 예상이 되네요.
예. 자, 이정문이 직접 때렸습니다.
아, 이정문 갔네요?
오, 굴절되면서 날카롭게 골문 안쪽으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발등에 기본적으로 얹히면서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예. 다시 이지솔 뛰쳐나오면서 볼이 흘렀습니다. 중앙 쪽 잘 돌아섰습니다. 자, 계속 치면서 옆쪽에 엄원상, 엄원상 접어넣고 엄원상 왼발 걸렸습니다. 박민규 선수 몸에 걸리고 슈팅! 다시 걷어내고 있는 이정문. 광주 입장에서는 홈에서 대전을 만나면 좋지 못했던 이 최근의 분위기가 오늘도 이어지고 있고요. 이것이 일종의 징크스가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엄원상 낮게 깔아 중앙 쪽에 슛! 막았습니다. 박주원 골키퍼.
지금은 박주원 골키퍼의 선방을 또 칭찬해 줄 수밖에 없는데
예, 교체 투입된 김주공 선수가 슈팅을 가져갔고요. 그 전에 엄원상 선수의 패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김주공이 한 번 더 슈팅하기 전에 한 번 더 쳤으면 어땠을까라는 또 아쉬움이 남아요.
네, 물론 아직 시간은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으뜸 프리킥 처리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골키퍼 나와서 잡았습니다. 김주공 선수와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또 지금은 또 박주원 선수가 볼을 잡는 과정에 있어서 김주공 선수가 좀 무리하게 좀 발을 갖다 댔죠.
옆구리 쪽인 것 같거든요. 오른쪽 옆구리 쪽을 지금 만지고 있는 박주원 선수고요. 이 앞으로는 안토니오와 키추, 하마조츠 이 외국인 선수를 어떻게 운영을 해갈 것인가, 이 부분도 이흥실 감독 입장에서는 이제 고민거리가 될 것 같고요. 안쪽 잘 들어왔습니다. 슛! 막혔습니다. 아, 김승섭 선수가 오른발 슈팅을 시도해봤는데요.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자, 추가 시간도 이제 모두 소진이 됐습니다. 황재훈 코너 플래그 부분 맞춰서 내보냈습니다. 계속해서 스로인 공격으로 이어가는 대전인데요. 여기서 주심 휘슬 경기 종료됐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십구 이십오 라운드 광주에프씨와 대전 시티즌의 경기는 득점 없이 비겼습니다.